예, 안녕하십니까. 배성민입니다. 자, 계속 이어서 권리 개념, 해보도록 하죠. 자, 계약은 설명했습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이게, 제가 아까도 이야기했다시피 계약이라는 것은 권리, 평등한 지위라는 것을 전제를 하고 계약을 하는 거예요. 예. 아니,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노예 계약이라는 것은 성립하지가 않습니다. 예, 무효예요, 무효. 예. 왜냐하면은 노예 계약을 맺는 순간에 평등한 지위가 소멸되어 버리기 때문에 그러한 계약은 성립하지가 않는 것이고요. 그러한 계약을 여러분들이 설사 여러분들 자의로 서명을 했다고 하더라도 그거를 깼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다시 처벌을 받지는 않습니다. 예. 그 계약이 무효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예. 자, 그래서 이 계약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절대 오해를 하면 안 된다는 거. 단순하게 내가 나의 자의로 약속을 했기 때문에 그 약속한 어떤 내용이라도 다 지켜야 된다는 그러한 결론에 이르면 안 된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계약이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평등한 지위를 전제를 해야 되고, 이러한 전제를 어기는 계약 같은 경우에는 정당성이 없기 때문에 무효가 되어버린다는 것이죠. 자, 그다음에 두 번째는 가치인데, 이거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이제 이런 거 종교교육, 사립학교. 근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필수 과목이다. 만약에 이 사립학교가 어떤 종교적인 배경을 가진 사립학교인데, 그래서 그 어떤 종교, 기독교라고 합시다. 기독교계 사립학교가 좀 많기 때문에, 만약에 그것을 필수 과목으로 정해버렸다. 근데 이제 <laughs> 예를 들면 그런 거잖아요. 아니, 똑같다니까. 계약하고 똑같은데, 아니, 우리가 강요한 게 아니지 않냐. 네가 이 학교에, 이 사립학교에 들어올 때 종교교육이 필수 과목이라는 것을 알고 들어왔지 않냐. 그런데 왜 들어오고 나서는 이 필수 과목으로 정한 것을 안 들으려고 하냐, 혹은 비판하냐. 그래서 흔히 말하듯이 뭡니까? 절이 싫으면은 중이 떠나라.
뭐 이제 <laughs> 뭐 이런 식의 논리를 많이 이제 펼치죠. 예. 근데 여기서 이제 사립학교에서 종교 과목을 필수 과목으로 정한 것은 일단은 이것은 국가의 보조금을 받잖아요. 예, 국가의 보조금을 받는데 국가의 보조금을 받으면서 뭡니까? 이것을 빌미로 해서 자신의 가치를 주입하려고 하는 것이죠. 자, 그러면은 여기서 적어도 문제가 안 생기려면, 그러니까 여기서는 문제가 뭡니까? 그러니까 사립학교가 좋다고 생각하는 가치를 추구하는 것은 괜찮죠. 네, 아까도 이야기했다시피 우리가 권리를 보장해 준다는 것은 각자가 자신이 좋다고 생각하는 것들을 자유롭게 추구할 수 있는 것, 그러한 것들을 뭡니까? 평등하게 보장해 주는 것이라고 했죠. 따라서 사립학교도 자신의 가치를 추구할 수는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은 사립학교는 뭡니까? 아까도 그거하고 비슷한데 교육이라는 어떤 것들을 자기가 실행을 하고 있죠. 예, 국가, 뭐 어떻게 보면 국가의 위임을 받아서, 예, 국가를 대신해서 국가의 보조금을 받고 교육을 하고 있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아까 그거하고 똑같죠. 예. 직업 혹은 직장이라는 자원을 어떤 사람이 소유하고 있으면서 뭡니까? 이것을 바탕으로 해서 부당하게 간섭을 하는 것이죠. 예. 여기서도 뭡니까? 만약에 그냥 종교 과목이 있는데 네가 뭐 안 듣고 싶으면 안 들어도 된다, 이렇게 만약에 했다면은 이것은 또 큰 문제는 안 되겠죠. 예. 왜냐하면은 이것은 내가 판단할 때 내가 만약에 듣기 싫다 그러면 내가 안 들어도 되고, 내가 안 듣는다고 해서 내가 교육을 받는데 불이익이 없다고 한다면은 문제가 안 되겠죠. 그렇지만 여기서는 문제가 뭡니까? 국가의 보조금을 받으면서 이 말은 뭐냐 하면은 국가는 각 사람의 권리를 평등하게 보장해 주는 거잖아요. 근데 이 사람은 이런 국가의 자원을 가지고 자신이 옳다고 생각하는 것을 이 필수 과목이라는 것을 수단으로 해서 주입을 하려고 하는 것이죠. 바로 여기서 문제가 생긴다는 것입니다. 예. 그러니까 자유롭게 자신의 가치를 선택을 못하게 하는 거죠. 간섭하는 거죠. 예, 그래서 여러분들 이 자유롭게 가치 추구, 요 두 가지 요소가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예. 그러니까 가치를 내가 좋다고 생각하는 것을 추구하면서 사는데 자유롭지 못하게 해버리는 거죠. 예. 이 사람이 교육이라는 이런 그것도 필수 과목을 안 들으면은 뭐 그게 모자라서 졸업을 못 하잖아요. 아니면은 졸업을 할 수 있지만은 어떤 뭐 전체 성적이 나빠진다든지 그렇게 되겠죠. 만약에 필수 과목을 듣지 않게 되면은. 그러니까 이것을 수단으로 해서 이 자유롭게 가치를 추구하지 못하게 간섭했기 때문에 이것은 부당한 간섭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익의 문제인데 이것도 생각보다 많이 조금 우리가 간과를 하는 부분이에요. 예. 자, 봅시다. 만약에 어떤 철수가 있어요. 근데 이렇게 다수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근데 철수가 이 사회의 다수라고 하죠. 예, 사회의 다수. 예. 이 사회의 다수의 어떤 가치나 취향에 어긋나는 이야기를 막. 그게 뭡니까? 듣기 싫다. 아니, 막 철수가 막 유튜브도 하고 있잖아요. <laughs> 뭐 블로그도 하고 막, 예, 뭐 틱톡도 하고.
막 자기의 어떤 막 주장을 막 펼쳐. 자기의 어떤 사회 비평을 막 하는데 사회 다수는 철수의 이야기를 대부분이 다 싫어해요. 아, 쟤 완전 좀 이상한 애다. 그래서 야, 안 되겠다. 돈을 모아라. 그러니까 1,000원씩, 1,000원, 한 명에 1,000원씩 내는데 거의 10만 명이 내버렸어요. 그러면 얼마예요? 공 3개가 붙으니까 10만, 100만, 1000만, 1억, 1억 원이 돼버리잖아요. 예. 그러니까 철수의 입을 막기 위해서 우리가 모금을 하자 이랬는데 10만 명이 한 사람씩 1,000원을 내니까 1억 원이 모였다는 거지. 그러니까 이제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국가에서 야, 봐라. 철수 너를 막기 위해서 1억 원이나 모였지 않냐. 자, 그러면은 철수 네가 1억 원 이상 사회에 만약에 기부를 하지 못한다면은 너는 모든 이러한 방송활동, 너의 어떤 가치관을 펼치는 활동을 못한다. 이 국가가 이렇게 명령을 해버렸어요. 그러면 이제 철수는 뭡니까? 1억 원 이상 사회에 기부할 돈이 없으니까 이제 입을 닫겠죠. 예. 자, 여기서 여러분들이 보세요. 그러니까 이익이 된다는 거. 사회 전체에 이익이 된다는 것을 근거로 해서 이렇게 이 사람의 권리, 평등한 지위를 부정해버리는. 아니, 그러니까 아무것도 못해. 하지 마. 유튜브도 하지 말고 아무것도 하지 마. 1억, 그러니까 1억, 왜냐하면 1억 원이 모였잖아. 얘 말이 듣기 싫어서 야, 1억 원 모아. 1억 원 모아서 얘를 못하게. 그러니까 국가에서 야, 그럼 네가 1억 원 이상, 1억 원이 모였잖아. 하여튼. 얘를 막기 위해서 1억 원이 모였기 때문에 네가 1억 원 이상 사회에 기부 안 하면은 입 닫아야 돼. 그러니까 사회 전체에 이익이 된다면은 이렇게 이 사람의 어떤 평등한 지위를 무시해버리거나 방해할 수가 있느냐라는 것이죠. 자, 이렇게 됐을 때 문제는 결국 뭐예요? 우리가 여기서 알 수 있는 것은 결국 뭡니까?
한 사람을 어떤 사회 전체의 이익을 위한 수단으로 대우하느냐, 아니면은 그 사람을 단지 수단이 아니라 목적으로 대우하느냐 라는 문제에 봉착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서의 이 사례에서의 문제는 뭐냐면은 우리가 사회 전체의 이익이 된다면은 이 사람의 지위를 무시해 버릴 수, 이 사람을 하나의 사회 전체의 이익을 위한 수단으로 대우하는 것은 옳지 않다라는 것을 우리가 여기서 좀 느낄 수가 있죠. 그러니까 여기서는 물론 뭐 이렇게 할 수 있다라고 또 일관되게 주장을 할 수도 있겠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우리가 느낄 수 있는 것은 뭐예요? 결국은 사회 전체를 위해서 이 사람을 한 사람을 단순한 단지 수단으로만 대우하는 것은 뭔가 문제가 있다는 것을 우리가 직관적으로, 직감적으로 느낄 수가 있는 것이죠. 예, 그렇기 때문에 바로 이 사례에서도 우리가 권리를 보장해 준다는 것, 그것은 평등한 지위를 보장하는 것이고, 그것의 궁극적인 기초는 뭐냐면은 뭐예요? 한 사람을 단지 수단으로만 대우해서는 안 되고 목적으로 대우를 해야 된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겠습니다. 이 원리를 바로 이런 식으로 거꾸로 확인을 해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자, 그러면은 이렇게 해서 제가 권리의 개념까지 일단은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권리의 개념은 여기서 마무리를 일단은 하겠습니다.